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멜론뮤직어워드 이공이공이 탑 텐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탑 텐에는 미스터트롯 임영웅과 김호중이 포함돼 미스터트롯 열풍을 다시 한번 실감케 합니다. 카카오가 운영하는 뮤직 플랫폼 멜론이 멜론뮤직어워드 이공이공의 탑 텐을 공개한 것이죠. 탑 텐은 올 한해 멜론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 열 명을 의미하는 주요 시상 부문입니다. 탑 텐 선정은 국내 최대 뮤직 플랫폼 멜론 회원들의 이용 데이터와 팬들의 투표로 선정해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죠. 엠엠에이 일 차 투표 및 음원 성적을 합산해 확정된 영예의 엠엠에이 이공이공 탑 텐은 누구일까요? 영예의 탑 텐은 김호중, 방탄소년단, 백예린, 백현, 아이유, 오마이걸, 임영웅, 지코, 블랙핑크, 아이즈원 등 열 명. 이번 탑 텐 선정은 그동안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추구하며 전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티스트들이 포진해 눈길을 끌고 있죠. 엠엠에이 이공이공은 탑 텐이 최종 확정되자마자 오는 이십육일 자정까지 부문별 수상자를 선정하는 이 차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부문 주요상을 보면 베스트 송상, 아티스트상, 앨범상, 신인 남녀상, 네티즌 인기상, 핫트렌드상 등을 놓고 치열한 접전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부터 팬들은 멜론뮤직어워드 홈페이지 댓글을 통해 좋아하는 가수들을 응원하는 댓글을 보내고 있습니다. 멜론 회원은 누구나 투표에 참여할 수 있죠. 멜론 뮤직 어워드는 국내 최대 뮤직 플랫폼 멜론 회원들의 이용 데이터를 바탕으로 팬들의 투표와 전문가 심사를 통해 수상자를 선정하는 만큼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매년 초호화 라인업과 상상을 초월하는 무대 연출로 전세계 K뮤직 팬들에게 오랫동안 회자되는 엠엠에이답게 올해도 라인업이 공개될 때마다 뜨거운 반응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올 한해 다방면의 대중문화계에서 영향력을 입증한 방탄소년단, 미스터트롯, 영탁, 임영웅 등 초호화 아티스트가 본식 참여를 이미 확정한 바 있죠.
이어 박문치, 이날치, 제제, 가호, 장범준, 데이식스 등이 엠엠에이 위크에 출연해 특별한 무대와 콘텐츠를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십이월 오일까지 엠엠에이 응원보드 이벤트도 우-, 운영 중입니다. 엠엠에이 공식 홈페이지에 응원하는 아티스트에게 하루 한 번 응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죠. 이용자가 보낸 응원 메시지는 엠엠에이 홈 전광판에 노출되며 수상 아티스트에게 팬이 보낸 응원 메시지가 자동으로 전달됩니다. 한편 엠엠에이 이공이공은 오는 십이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삼 일간 온라인 비대면으로 사 일간 엠엠에이 위크도 진행합니다. 이번 엠엠에이 이공이공 탑텐에 선정된 김호중과 임영웅이 최종 성적표에 팬들의 관심이 벌써부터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 영상에 공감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꾹 눌러주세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